제가 아주 당황스러운데요. 이 이동섭 의원님이 아주 그 좀 태권도 도복을 입고 오셨는데 오늘이 뭐 좀 체육하는 상임도 아닌데 좀 그럴까요? 예, 예, 예. 한번 한번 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특별한 날인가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안민석 어, 위원장님을 비롯한 우리 상임위 우리 의원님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아, 정말 국민 여러분, 오늘은 어, 저뿐만 아니라 세계 일억여 명이 넘는 어, 세계 태권도인들, 태권도인들에게 정말 뜻깊은 날입니다. 왜냐하면 어, 대한민국 국기 태권도 제정법이 올해 삼월 삼십일 날 국회 여야 의원 안민석 위원장을 비롯한 여야 의원 이백이십오 명이 공동 발의해서 우리 본회의에 통과가 됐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칠일 날 대한민국 정부가 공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 후인 오늘 구월 십팔일 대한민국 태권도가 국기로서의 오늘 첫 법적 효율을 가진 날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의미가 있고 태권도인으로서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어, 저는 오늘 일 차관 소관위에는 어, 체육학으로 별 어, 관련이 없지만 오늘 처음 국기로 지정되는 시행한 날이기 때문에 제가 대한민국의 국기원의 태권도 공인 구단의 국회의원으로서 어, 그걸 기념하고 국민 여러분께 보고하는 자리를 갖게 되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국기 태권도가 세계의 이백육 개국에 무려 일억 오천만 명이나 한국말로 한국의 충효예를 가르치고 있는 우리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입니다. 이것을 지키고 가꾸기 위해서 앞으로 다가오는 올림픽에서도 우리가 계속 유지해야 되겠고, 중국의 동북공정에 대비해 중국도 지금 동북공정에 이어서 태권도 동북공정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국기로서의 단단히 지키고 무장해서 우리 태권도를 영구적으로 발전해야 되겠다는 그런 신념으로 오늘 제가 도복을 입고 나왔습니다. 제가 입은 도복은 태권도 구단만 입을 수 있는 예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 이 봉황이 최고단인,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최고단인 구단이 입는 옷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태극기를 상징하고요. 이건 국회의원 태권도 연맹의 이게 그 로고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금으로 아홉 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구단이라는 증명입니다. 그래서 이건 그 태권도 구단 예복을 입고 국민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태권도 사랑해 주시고 특히 우리 문체위 위원장님을 비롯한 우리 의원님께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이 이제 태권도 제정법이 시행되는 어, 첫날이라는 의미를 담아서 이동섭 의원님께서 어, 태권도복을 입고 오셨습니다. 아마 어, 국회, 국회에서 태권도복을 입은 해방 이후 최초의 예, 그런 일로 기록될 것 같습니다.